안녕하십니까. 제주 부동산 방송입니다. 한경면 용수리 812평 토지 매매를 소개합니다. 본 토지는 못생긴 토지죠. 꼬리가 있는데 꼬리 양쪽으로 임야가 있거든요. 또 괜찮습니다. 그것도. 그리고 2층을 지으면 바다 조망이 나오는 토지입니다. 지목은 전이고요. 면적 812평, 건폐율 40%, 용적률 80% 토지고 상수도 760m 떨어져 있고요. 계획관리지역, 생산관리지역 일부가 있습니다. 지금 빨간색 부분 위쪽에 분홍색 부분이 일부 생산관리지역입니다. 네. 그리고 본 토지 앞쪽으로 이렇게 주택을 두 동 정도 짓고 뒤쪽으로는 텃밭으로 활용했어도 좋고, 아니면 또 텃밭 쪽에다가 집을 지어서 바다 조망을 이루는 그런 것도 괜찮습니다. 가까이에 용수 저수지가 있습니다. 고산리, 고산 하나로마트 농협, 고산초등학교, 차기도 포구, 차기도가 가깝습니다. 용수포구, 용당리사무소, 환원리, 그리고 한경 하나로마트, 한경면사무소, 낙천리, 가까이에 조수 1위가 있고 제주공항으로부터 차량으로 50분 걸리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할 토지 매매 현장입니다. 이렇게 본 토지 물건 앞에는 거의 2차선에 가깝도록 넓은 도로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할 토지 812평인데요. 저 멀리에 지금 당산봉이 보이고 지금 수월봉이 보이고 있습니다. 수월봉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오늘 토지가 좀 모양이 조금 이렇게 요상하게 생겼죠. 이렇게 2차선은 아닌데 2차선 도로는 그러죠. 2차선 넓이의 도로에 이렇게 50m에 걸쳐서 쭉 이렇게 돼 있어요. 물려 있어요. 본 토지가. 이렇게 본 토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도로가에 50m 물려 있고 지금 이 안에 보니까 이렇게 농사를 지었어요. 보니까 농사를 지은 농토입니다. 지금 이렇게 하고 여기에 이렇게 쭉 꼬부랑해서 반달식으로 이렇게 쭉 돌아갑니다. 이게 이 가운데가 이렇게 좀 임야고 있고 임야고 있네요. 앞에보다 요 뒤쪽에 꼬리 쪽에는 조금 높네요, 땅이. 네, 예, 보니까 이렇게 바닥에 비트를 재배했네요. 예, 요 본토지 이렇게 양쪽에는 이렇게 임야예요. 이렇게 임야 양쪽이가 이렇게 임야여서 이렇게 겨울에 이런 바람, 여름에 바람 같은 거, 태풍 같은 거 막아주기는 아주 좋은 바람에 피해를 줄 수 있고 바람막이는 아주 좋아요. 보니까. 예. 옆에가 보니까 한 뭐 1m 2m 이상 높이가 되네요. 돌담도 이렇게 싸졌고 쭉 돌아가고 있습니다. 네. 요 끝에 와서 보니까요, 저 멀리 지금 당산봉이 보이고, 당산봉 저 사이로 지금 용수리 쪽에 끝에 바다가 지금 보이고 있어요. 바다가 소나무 지금 보이시죠? 이 너머에 그 사이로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와서 보니까 이 자리가 굉장히 넓어 보입니다. 이쪽에, 예, 끝자리가 이렇게 상당히 넓어 보인대요. 요 끝자리에다가 집을 지으면은 2층 지금 바다 조망과 함께 옆에 소나무가 있어 참 보기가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약간 뒤쪽으로는 보니까 저는 바다를 조망을 보실 분은 끝에다가 집을 지으셔도 되고, 아니면 도로 쪽에다가 집을 짓고 요 뒤쪽은 이렇게 나만의 농사를 짓겠다. 집 하나 지어놓고 농사 지을 만한 그런 텃밭, 이렇게 집 한 채 짓고 텃밭 짓기는 참 텃밭으로 가꾸기는 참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은 이 도로 쪽에다가 도로 쪽에 뭐 이렇게 집 분할해서 한 집 세 채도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넓이가 되거든요. 네, 앞쪽에는 주택, 뒤쪽에는 뭐 텃밭으로 가꾸면은 아주 괜찮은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상수도는 한경면사무소에 의뢰해 보니까 760m, 상수도 한 1m당 한 4m 정도 경비가 들어가요. 그래서 한 3천만 원 정도 상수도 경비가 들어갈 걸로 지금 예상됩니다. 네, 여기서 이렇게 이쪽은 제주도의 가장 서쪽입니다. 서쪽에서 이쪽에는 차귀도, 또 수월봉, 그리고 용수리, 뭐 포구, 해안, 이렇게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예, 아주 요 집, 요거 본 토지 뒤에는 이렇게 뭐 곶자왈식으로 수풀이 우거져서 여기에 집을 지었을 때에 뒤쪽으로 수풀이 감싸주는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본 토지 가까이의 건물은 농산물 창고가 되겠고, 저 멀리에 지금 용수 저수지가 보이고 있습니다. 또 멀리에 가까이에 또 보면은 고산리 당산봉, 수월봉, 또 바다가 펼쳐 보이고 있습니다. 용수리에 거쳐서요.